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제이콥입니다. 오늘은 첫 강의로서 문장의 형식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서는 어차피 동사 뒤에 무엇을 말을 해야 하는지 이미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어떤 동사 뒤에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알아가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동사까지 잘 말하고도 뒤에 언제나 무엇 무엇을 이라고 말을 하면서 문장을 짧게 끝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치사나 and, but 같은 접속사 없이는 긴 문장을 만들지 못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제 형식을 이해하게 되면요, 전치사나 접속사 없이도 긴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어민과 똑같은 문장을 만들려면은 당연히 어떤 동사 뒤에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지 꼭 유의하시고 이미 숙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이 파트는 사실 이제 1형식부터 5형식이라는 파트는 원어민들이 설명해주기에 상당히 어려운 파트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이거를 이해시킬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컴퓨터로 치면은 컴퓨터를 켰을 때 윈도우가 뜨는 것처럼 너무 당연히 알아야 되는 그런 순서들을 저희는 이제 형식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want, 원하다라는 동사를 말을 한다고 합시다. 나는 원해 라고 말을 했을 때 뒤에 뭘 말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무엇 무엇을 이라고 밖에 대답을 못 하신다고 하면은 잘못 말하고 계신 겁니다. 원하다로 말을 했을 때 물론 방금 말하신 것처럼 나는 원해 무언가를 I want something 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이고 I want, 나는 원해 to do something, 무언가를 할 것을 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긴 하겠지만 want는 기본적으로 5형식으로 많이 쓰는 동사이기 때문에 I want, 나는 원해 you to do something, 네가 무언가를 할 것을 이라는 문장의 순서로도 말을 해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순서로 무엇을이라고 말하는 형태와 누가 어떻게 하는 것을 이라는 순서로 말해 주실 수 있어야지 영어를 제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제도 있습니다. 바로 give, 주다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나는 줬어 혹은 나는 줍니다라고 말을 하면은 그 뒤에 뭐라고 말을 하실 건가요? 대부분의 분들은 역시 이 뒤에도 무엇을 주는지를 말해주고 싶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어에서는 수여동사라고 해서 나는 줍니다라고 말을 했을 때 누구에게 무엇을 주는지를 말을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무엇을이라고 해서 something부터 말을 했다. I give something이라고 말을 했다고 하면은 그거는 그 물체, something을 강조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을 뿐, 일반적으로는 I give you something, 나는 준다, 너에게 무엇을 이라는 순서로 말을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사 get을 준비해 봤습니다. Get을 제가 뜻을 물어보면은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무엇 무엇을 얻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아니면 뭐 가지다라든지 뭐 그런 얘기를 해주는데, 물론 가지다라는 뜻은 소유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have를 쓰시면 되겠고요. Get은 이제 얻다라고 이제 보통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하지만 get을 이제 얻다라는 뜻으로만 알고 계시면은 다양한 형식으로 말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get은 적어도 5가지의 뜻으로는 이해를 해 주셔야지 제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get 뒤에 부사나 전치사가 붙는 경우에는요, 저희가 더 이상 get이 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부사나 전치사 방향으로 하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할 수 있고요. Get 뒤에 형용사를 붙이는 경우에는 형용사의 상태로 되다. 비동사와 좀 다른 거고, 이거는 제가 다시 이 형식을 설명드릴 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많이 쓰는 get 다음에 무엇 무엇을 이라고 쓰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무엇 무엇을 얻다, 즉 얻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get 뒤에는 무엇 무엇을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무엇을 얻어주는지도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get은 얻다 뿐만 아니라 얻어주다라고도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Get 뒤에 누가 어떻게 하게라는 걸로도 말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누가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응용해서 쓰기도 합니다. 이 네 번째 같은 경우 get은 얻어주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이런 동사들을 우리는 수여 동사라고 부르고요. 다섯 번째에 써있는 것처럼 뭐뭐 하게 하다 혹은 시키다라는 뜻으로 get을 써야 될 때는 우리는 이것을 사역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각각의 예를 하나씩 보게 되면요. Get up 이라고 합시다. Get up. Get 다음에 부사 up을 썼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위로 올라가는 느낌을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어나다와 같은 이제 뜻으로 저희는 이해할 수 있고요. 그게 자다가 일어나든지 앉아 있다가 일어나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위로만 방향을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I get up 이라고 하게 되면은 나는 일어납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 자체로도 문장이 되겠죠. 이것을 이제 1형식이라고 하고요. 여기에 조금 더 이제 말을 만들기 위해서 at 7 in the morning 이라고 말했어요. At 7 in the morning. 그러면은 아침 7시에 나는 일어나요 라고도 말해줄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1형식이고요. 2형식을 보게 되면요. My face gets red 라고 해서 내 얼굴이 어떤 상태가 되는지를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얼굴은 빨개집니다. 빨간 상태가 되는 거겠죠. 네, 그렇게도 말을 해줄 수 있고요. 이게 2형식입니다. 3형식 같은 경우는 너무 쉬우니까 잠시 skip을 하도록 하고요. 4형식을 보게 되면요. I will get, 나는 얻어줄 것이다. You, 너에게, water, 물을 이라고도 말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경우가 4형식인데 get 다음에 언제나 무엇을 말해주는 게 아니라 너에게 무엇을 이라는 순서로도 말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를 이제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겠죠. 마지막 형식을 보게 되면요. 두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They got me to think. 여기서의 get의 뜻은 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과거니까 하게 했다겠죠. 그러면은 they got, 그들은 하게 했습니다. Me, 내가, to think, 생각하도록. 그래서 they got me to think, 그들은 내가 생각을 좀 하게 했다 라는 식으로 이제 문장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I got, 나는 하게 했습니다 라고 말을 했을 때 이번에는 이제 내가 하는 행동이 아니라 능동적인 느낌을 줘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머리가 당해야 돼요. 그때 얘는 이제 저희가 과거 분사라고 부를 거고 여기는 to부정사입니다. 이제 그때 my hair cut 이라고 하게 되면은 내 머리가 잘려지게. I got, 나는 하게 했습니다. My hair, 내 머리가 cut, 잘려지게라고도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머리를 자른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이런 문장으로 말해줄 수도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동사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와 문장의 형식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이제 이 파트는 한 번에 공부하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이제 영어 공부를 해 나가면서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될 파트입니다. 차근차근 이해하고 익숙해져야지 저희가 이제 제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 프로젝트로서 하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1강은 이렇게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